남을 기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짧은 기간에 복음화의 퍼센테이지가 가장 세계에서 높았다는 것이고, 또 짧은 기간에 젊은 청년들이 은혜 받은 이후에 신학교에 1년에 졸업생이 4,000명씩 이상 해마다 졸업을 했습니다. 교단을 초월해서. 그리고 짧은 기간에 5만 명이라고 하는 5만 목회자가 7만 명으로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7만 명의 목회자가 일어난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오늘 제 시간이 권면 시간이니까 축복을 많이 하고 싶지만은 정말 우리가 어떤 복음성가에 보니까 성도여 깨어서 정신 차리고 회개의 창문을 열고 성령의 능력을 구하자, 그런 복음성가의 가사에 감동이 많이 됐습니다. 첫째, 우리는 예배가 다시 회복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배 시간도 줄어들고 또 예배 층수도 줄어들고 예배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지금 이 사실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생각하면서 이것이 반드시 회복돼야만이 사실 국가 정치, 사회, 경제, 예술, 문화 이런 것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빛을 따라가면 그림자는 따라오게 되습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어느 나라도 역사상에 회복되는 나라가 없습니다. 예배와 함께 영국도 터키도 미국도 캐나다도 뉴질랜드도 그 선진국 대열에 앞장섰던 나라들이 많이, 미국 같으면 법원 앞에 십계명이 돌이 세워져 있는데 그 니아가로 캐내도 그거 누가 막지도 않고 전부 이렇게 점점 예배가 무너지는 이런 상황. 또 우리 한국교회가 젊은이들이 자꾸 주는 것은 이게 앞으로 미래의 큰 우리 비극입니다. 비극일 뿐 아니라 한국교회 성장이 옛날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영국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헨리 8세가 500년 전에 야만족들이 민족 복음화가 미국에서 이루어지면서 세계 선진국 되고 야만족 이름이 없어지고 Gentle and lady and gentle이라는 말로 바뀌어질 정도로 신사숙녀가 영국에서부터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축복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러분 아다시피 저 가장 불이 지펴졌던 영국 캠브리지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영국 전역에 다 어딜 가봐도 여러분 막 기독 함성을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그 뜨거웠던 그 전도열을 어디서 배울 수가 없습니다. 막 신학 강의, 성경.